안녕하세요. 슈퍼우먼의 주니맘 정경미.
도윤도맘 정주리입니다. 제 얼굴 좀 봐주세요.
왜요?
괜찮아요?
보톡스 맞았어요?
이뻐졌어요, 저?
좀 괜찮은데 얼굴이?
아니에요. 좀 잠을 제가 푹 잤더니 봐봐요. 메이크업을 좀 잘 받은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도윤이 동원이가 숙면을 하나요? 통잠을 자고 그래요?
그렇게 잘 자도록 도와주는 제품을 제가 만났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다.
아, 요즘 좀 편해졌어요.
아이 키우면서 엄마들 잠 푹 자는 거 이거 어렵거든요.
그거 진짜 소원이잖아요.
예.
잠이라도 푹 잤으면 좋겠다, 이거.
자, 3시간 연장으로 한번 자보고 싶다 이런 꿈들이 있는데 오늘은 우리 아이의 숙면을 도와주는 육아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저도 알고 있거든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시죠? 저는요, 이 제품을요, 우리 도윤이 첫째 때부터 썼어요.
예.
첫째 때는 이제 더 어렸을 때는요, 아기 때는 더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컸으니까 우리 도원이 라지 사이즈를 지금 쓰거든요.
아, 이것도 이 디자인도 똑같은 거요?
저 이거랑 똑같은 거 쓰고 있어요. 디자인도 똑같아요.
집에서 갖고 왔어요?
아니에요. 이건 깨끗하잖아요. 저는 안 빨아가지고 좀 누래요.
예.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네네.
이거를 뭐가 막 떨어지죠?
저 이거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좀 당황을 했었어요. 이게 무슨 이불이지?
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면은 이게 안에 들어있는 게 좁쌀이에요. 이게 밑으로 또 흘러내리고 이렇게 하면 또 밑으로 흘러내리고 이걸 도대체 애를 어떻게 덮어줘야지? 나는 이렇게 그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아기가 자잖아요. 이렇게 코, 코. 근데 우리 아기가 자다가 주로 왜 깨냐면은 자기가 이렇게 하다가 자기 손짓에 놀래서 자기가 이렇게 하다가 깨.
자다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놀래지 말라고 옛날부터 이렇게 눌러줘야지 잘 잤거든요.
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이불인데 왜 이렇게 작지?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머미쿨쿨은요, 이 몸에 딱 맞게 쓰거나 아니면 좀 작은감 있게 덮는 게 제일 좋다고 해요.
신생아 아이들부터 이제 조금 갓난애기 애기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몸에 딱 붙는 게 좋지 너무 크면 안 좋아요.
네. 맞아요.
예. 아이들이 뱃속에 있을 때도 이렇게 웅크리고 있었잖아요.
그 양수 안에 있을 때, 맞아요.
웅크리고 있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이 속싸개를 우리 싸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놀라지 말라고.
예, 놀라지 말라고 <laughs> 이러고 있는데.
그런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이 좁쌀 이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불을 편 상태에서 이렇게 애기가 누워 있잖아요.
네.
간단해요. 이 좁쌀이 양 옆으로 가게, 양 옆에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좀 우리 엄마들이 걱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우리 아기가 자다가 버둥대면은 이 이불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 아기가 숨도 못 쉬고 답답해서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때는요, 여기 보이세요?
이게 발을 끼우는 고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양 발에다 끼워줘요. 그러면은 내 발에 끼우면은 이 이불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거야. 내가 좀 애가 팔이 많이 움직여. 그럼 팔을 좀 더 눌러주고 싶다. 그러면은 좁쌀을 좀 팔 쪽으로 이렇게 더 가게 해요.
네.
그러면은 팔 쪽이 더 무거우니까 팔을 더 많이 못 움직이고, 또 발이 더 많이 움직인다.
예.
그러면 발 쪽으로.
되겠는데. 좁쌀의 양을 조절해서 할 수 있는 거고요.
네네.
이 좁쌀의 성질이 찬 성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면서 또 땀 많이 흘릴 텐데 그럴 때 이게 또 찬 기운을 주니까 좋네요.
그쵸. 맞아요. 시원하게, 그죠.
예. 그리고 아이들 좀 크면 이제 뒤집기 하려고 하자.
응.
자다가도 혼자 있는데 우리가 잠깐 아이 재워놓고 설거지하러 갔는데 혼자 막 버둥이다가 뒤집히면은
맞아요. 뒤집으면은 또 숨이 막혀가지고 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고개를 못 감으면은.
그렇지, 걱정되거든요. 그럴 때도 이 베개가, 이 이불이 좀 유용하겠네요.
맞아요. 유용하죠. 세탁법이 어렵냐?
예, 이거 그러면 어떻게 세탁기에 돌리고 빨아?
그런 것도 아니에요. 더 커버.
예.
이제 세탁을 하셔도 되고요.
예.
안에 좁쌀 같은 경우는 햇빛에다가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딱 들어올 때 딱 말려주면은 좋아요.
좀 햇볕에 한 두세 시간씩 이렇게 말려두는 게 좋고, 커버는 이제 별도로 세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이거 애들이 쓰는 거니까 이 원단은 정말 중요하잖아요, 애들한테. 그러니까 면이 좋아요, 애들한테. 알죠? 이거는 저는 겨울에도 쓰거든요. 저는 겨울에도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이제 이불을 하나 더 같이 덮어준다든지 저는 그렇게 해요.
아.
이거는 한여름까지 사용 가능한 얇은 면으로 만들었고요. 이불 커버도 다양하게 있어요.
네.
더 시원한 원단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소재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거즈 소재도 있거든요. 좀 여분으로 구입을 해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금방금방 실례할 수도 있으니까 네, 여분의 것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맞아요. 저는 맨 처음에 우리 아가씨가 선물해줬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애 키우는 엄마들한테 이것도 선물용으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아이 숙면을 위해서 좋은 육아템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네이버 TV나 유튜브에서 슈퍼우먼 검색하면요, 더 많이 볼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해주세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끝! <laughs> 슈퍼우먼이 되고 싶은 엄마들을 위한
육아템 리뷰쇼 신박템으로 다시 만나요.